인간에게는 공간적 시간적으로 자신을 제3자의 시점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힘이 있는데 이를 심리학에서는 초인지라고 한다. 그러나 인간이라도 항상 객관적 시야를 유지하기는 어려운 법이다. 특히 의존성 약품, 담배, 술이나 의존증적 행동, 섹스, 도박에 빠진 경우에는 더욱 그렇다. 여러 가지 생리적 심리적 반응이 지극히 교묘하게 일어나 초인지, 즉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힘이 상실되면서 무수한 오해나 집착을 낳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는 온갖 악의 근원이 된다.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힘을 기르는 것이 명상이다. 나의 생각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도둑질이나 강도질을 하고 나에 대한 반감으로 폭력을 행한다. 모든 죄의 원인이 몸과 마음의 현상을 나로 착각하는 데서 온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수행을 하면 생각, 말, 행동 이전의 의도를 알아차리기 때문에 나쁜 행동이나 말을 할 수 없게 된다. 거짓말, 살인죄 동기는 모두 같다. 고통스럽지 않기 위해서이다. 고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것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빚어지는 비극이다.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재소자들 대부분이 어릴 때부터 자기 욕구를 다스리지 않고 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그대로 끌려갔습니다. 성실하게 살다가 여자에, 돈에, 명예에 순간 마음을 자제하지 못해 한평생 쌓아온 탑이 하루아침에 무너진 경우도 많았습니다.